바로 시동이 걸립니다. 이 상태에서 스로틀을 조금만 올려볼게요. 안녕하세요. 드론회사 사람들의 희준입니다. 오늘은 아이들에게도 인기가 있고 학교 방과후에도 많이 사용되는 F one PRO 언박싱과 사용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려고 나왔는데요. 아이들이 드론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부모님의 지도가 반드시 필요하겠죠? 그래서 F one PRO를 구매하신 분들께서 더욱 쉽게 사용하실 수 있도록 언박싱부터 드론 사용 방법, 그리고 몇 가지 주의사항과 팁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언박싱부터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안에 내용물 보시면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얘가 상부 쉘이고요. 요게 하부 쉘 반반씩 나누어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에는 이렇게 투명한 파스텔 위에 조종기가 하나 들어있고요. 설명서와 여분 프로펠러, 스크류드라이버, 충전기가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간단한 구성품으로 되어 있고요. 배터리는 여기 장착되어 있으니까 배터리가 없다고 걱정하지 마시고 여기 장착되어 있는 거 한 번씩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드론 배터리 같은 경우는 일반 배터리와 다르게 조금 더 신경 써서 사용해 주셔야 되는데요. 이렇게 장착되어 있는 배터리를 바로 연결해서 사용하시는 것이 아니라 먼저 충전 후에 사용을 해주셔야지 배터리를 더 오래 그리고 안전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제가 배터리를 한번 분리해 볼게요. 일단 선을 이렇게 잡고 빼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는데 이렇게 선을 잡고 빼시면은 배터리 단선의 위험이 있기 때문에 여기 선을 잡고 빼시면 안 되고요. 뒤쪽을 잡고 이렇게 앞으로 이렇게 싹 밀어주시면 톡 하고 빠집니다. 그래서 이렇게 잡고 분리, 이렇게 간단하게 분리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넣는 것도 한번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배터리가 있으면 사선으로 넣어주셔야 돼요. 이렇게 쏙 하고 넣고 한번 이렇게 꼭 밀어주시면 바로 이렇게 들어갑니다. 짠! 자, 이렇게 충전기로 배터리를 충전을 하는데요. 반드시 유에스비 먼저 연결 후에 배터리를 연결을 시켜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홈이 딱 이렇게 모양 맞춰서 있는데 홈에 딱 맞춰서 장착을 해주셔야 됩니다. 무리하게 반대로 끼울 시에는 쇼트가 일어나서 고장의 원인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꼭 한번 홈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한번 제가 조립을 해볼까요? 여기 보시면은 유의해야 하실 사항이 가끔씩은 빠져있을 수 있는데 이런 부분도 한번 다시 들어가 있는지 체크 한번 해주시고요. 이렇게 다 장착이 되어 있는 걸 확인 후에 위에 상부 쉘을 올려주셔야 돼요. 상부 쉘을 자세히 보시면은 한쪽은 얇고 한쪽은 되게 두꺼워요. 여기도 얇은 쪽이 있고 두꺼운 쪽이 있거든요. 이걸 교차해서 조립을 해주셔야 돼요. 이렇게 상부 쉘을 올려주실 때 얇은 쪽에는 두꺼운 쪽을 이렇게 맞춰주셔야 되고 상부는 하부가 두꺼운 쪽엔 얇은 상부 쉘 이쪽을 이렇게 해서 이렇게 맞춰서 올려주셔야 돼요. 드라이버.
이렇게 하면 이렇게 딱 맞거든요. 짠! 완벽한 드론팡이 되었습니다. 조종기에는 또 별도의 건전지가 들어가는데요. 에이에이에이 건전지 네 개가 들어갑니다. 총 네 개. 장착 완료입니다. 시동 한번 걸어볼까요? 충전이 완료된 배터리를 넣어주시고 선이 위로 가게 장착을 해주시면 됩니다. 배터리를 본체 메인과 연결하기 전에 조종기를 꼭 먼저 켜주셔야 합니다. 조종기 먼저. 다음에 배터리를 연결해 주셔야 돼요. 배터리 연결은 여기 아래쪽에 있는 거 확인해 주시고요. 이때도 홈 항상 주의해 주셔야 돼요. 억지로 반대로 끼웠다가는 쇼트가 또 일어나서 기체 고장의 원인이 될 수 있으니 항상 모양을 확인해 주신 다음에 장착해 주셔야 됩니다. 간단하게 장착해 주시고 기체를 켜는 방법은 여기 본체에 있는 중간 버튼을 이렇게 눌러주시면 바로 이렇게 빛이 들어옵니다. 깜빡깜빡 되다가 이렇게 빨간불이 계속 켜져 있으면 이 조종기와 함께 연결이 된 겁니다. 여기 보시면은 기체 빨간불하고 초록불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 빨간불이 뒤쪽, 초록불이 앞쪽이기 때문에 비행을 하실 때 꼭 빨간불을 본인이 보이는 방향, 기체를 놓고 비행을 하셔야 됩니다. 시동을 걸기 전엔 반드시 아이엠유 보정이 필요합니다. 아이엠유 보정은 양쪽 스로틀 다 오른쪽 아래로 내려주시면 됩니다. 방금처럼 소리가 나면서 빨간불이 깜빡깜빡 하고 다시 돌아왔을 때 아이엠유 보정이 완료된 겁니다. 시동 한번 걸어볼게요. 시동은 어떻게 거냐? 이 스로틀을 V자를 그리면서 안쪽으로 모아주시면 바로 시동이 걸립니다. 이 상태에서 스로틀을 조금만 올려볼게요. 되게 잘 올라가고 잘 내려오죠? 이 기체를 위로 올리기 위해서 왼쪽 스로틀을 위로 올렸잖아요. 내리기 위해서는 왼쪽 스로틀을 아래로 내리면 되겠죠? 정말 간단합니다. 조종기에 이렇게 많은 버튼들이 있어서 이게 다 뭐지? 라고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간단하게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여기에만 버튼이 있는 게 아니고 여기 위쪽에도 버튼이 있어요. 그 중에서 이 버튼으로 고도 유지 모드와 수평 유지 모드 두 가지를 선택하실 수 있는데 원래 기본으로는 고도 유지 모드가 되어 있습니다. 만약에 수평 모드로 바꾸고 싶으시다 할 때는 이 버튼을 눌러주시고요. 다시 고도 유지 모드로 돌아오고 싶다 하실 때 다시 한번 눌러주시면 고도 유지 모드로 다시 돌아올 수 있습니다. 수평 유지 모드일 경우에는 기체가 계속 상승하기 때문에 스로틀로 고도를 유지해 주시거나 혹은 어려우신 분들은 다시 이 버튼을 눌러주셔서 고도 유지 모드로 비행을 하시길 권장드립니다. 드론팡의 전원을 끌 때는 꼭 고도 유지 모드로 바꿔주신 후에 스로틀을 최하단으로 내려 드론팡 전원을 꺼주시면 됩니다. 드론팡의 속도를 조절할 수 있는 버튼이 이 버튼인데요. 저속, 보통, 고속 삼 단계입니다. 드론팡 사용을 하신 후 전원을 끄고 싶으실 땐 반드시 드론팡 전원을 먼저 끄고 배터리를 분리한 후에 조종기 전원을 꺼주셔야 합니다. 자, 이제 몇 가지 주의사항 알려드릴 건데요. 첫 번째로 방금 꺼낸 요 배터리의 경우 방금 사용했기 때문에 배터리가 따뜻할 수 있어요. 이렇게 발열이 일어난 후에 바로 배터리 충전을 진행하시면 위험할 수 있으니 꼭 배터리를 식혀주신 후에 다시 충전하시길 권장드립니다. 또 장시간 배터리를 사용하지 않으실 경우 먼저 백 퍼센트 완충 후 드론팡에 장착하여 일, 이 분 정도 날려주신 후에 배터리 잔량을 오십, 육십 퍼센트 정도로 맞춰주신 후 따로 분리하여 서늘한 곳에 보관해주시면 됩니다. 드론팡 F1 PRO는 야외에서 비행 시 날씨 혹은 여러 가지 요인으로 인해서 기체가 부서지는 등의 사고가 일어날 수 있으니 꼭 실내에서 비행하시길 권장드립니다. 또한 프로펠러가 회전할 때는 손가락 또는 다른 신체 부위가 닿지 않게 꼭 주의해주세요. F1 PRO는 충격에 강한 쉘이 장착되어 있지만 과격한 비행과 잦은 충격 혹은 한 번의 강한 충격에는 파손될 우려가 있으니 주의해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드론이 벽에 부딪힌 상태로 비행을 하거나 혹은 틈 사이에 끼어 있을 경우 모터에 과부하가 생겨 모터가 타버릴 수 있습니다. 곧바로 스로틀을 내려서 기체 전원을 꺼주세요. 마지막으로 많이 주시는 질문들을 골라봤는데요. 첫 번째, 드론팡이 시동이 걸리지 않아요. 드론팡은 고도유지 모드에서만 시동이 걸립니다. 시동 전 고도유지 모드인지 다시 한번 확인해주세요. 조종기와 드론이 바인딩 되었는지 확인해주세요. 또 배터리가 올바르게 연결되었는지 확인해주세요. 두 번째, 드론팡이 고도유지가 되지 않고 상승해요. 고도유지 모드인지 확인해주세요. 수평유지 모드일 경우 지속적으로 상승하기 때문에 고도유지 모드인지 꼭 확인해주셔야 합니다. 아이엠유 보정을 다시 해주세요. 이전 비행에서 강한 충격을 받았을 시 프로펠러 손상에 의한 고도 유지가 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이때는 전원을 모두 끄고 모든 프로펠러를 새 프로펠러로 교체해주세요. 세 번째, 드론팡의 모터가 멈추지 않아요. 스로틀 스틱을 최하단으로 내린 채 삼 초 이상 유지해주세요. 고도유지 모드일 경우에만 시동을 끌 수 있습니다. 고도유지 모드인지 다시 한번 확인해주세요. 스로틀 하단에 있는 이 버튼의 경우 고도유지 모드일 때는 원터치 이착륙으로 이 버튼 하나로만 이륙, 착륙 두 가지 다 가능하시고요. 수평유지 모드일 경우 이 버튼을 누르면 비상 정지합니다. 비상 정지 시에는 드론이 공중에서 바로 떨어지니 주변의 안전을 확인 후에 비상 정지를 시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드론팡 F1 PRO 한번 언박싱과 사용 방법 그리고 주의사항 여러 가지 팁들 설명드렸는데요. 사용하시기 전에 모두 매뉴얼 확인하셔서 안전한 비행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감사합니다.